안녕하세요. 연기자 최윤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탁구나 테니스처럼 좀 이렇게 구기 종목에 워낙 관심이 많았고 축구도 기회가 되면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싶던 차에 이렇게 축구를 시작하게 됐고 밤낮 없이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. 체력이 너무 좋아졌어요. <laughs> 축구는 팀 스포츠다 보니까 팀워크가 워낙 좋아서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매일 하고 있고요. 어떤 날은 뭐 아침 저녁으로 이 회도 하고 <laughs> 요즘 제 삶은 그냥 축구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만큼 조금 조금씩 늘고 있으니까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. 꼭 골도 넣는 모습 보여드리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뭐죠? 어떻게 해야 되죠? 너무 감사해요. 잘 뛰어볼게요. 화이팅!